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은 라바재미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 오늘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옆에 도우미가 있어요. 여기 사과 맛 스프를 컵에 부은 뒤 튜브를 짜면 재미 젤리가 숭숭숭. 그러니까 물을 여기 컵에 붓고 어, 튜브를 튜, 튜브 튜브가 요거 여기 안 보일 텐데 여, 하여튼 여기 있거든요, 튜브가. 네. 어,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좀 내려놔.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요. 라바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이거 혜택 거예요. 네, 이렇게 대충. 처음 하는 거라 진짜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네, 하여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요, 재미젤리, 물 한 컵 준비해 주시고요. 티스푼 같은 수저? 네, 숟가락 같은 거 하나, 하나 정도는 준비해 주시고요. 됐어. 어, 그리고 이거 물은 한 컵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라바 젤리 양에 따라 다 달라지긴 해요. 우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밑에서부터 뜯는 걸로 아는데,
조금만 더 내려서.
음, 어, 여기 밑에서부터 뜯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뜯는 거예요. 네, 이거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여기 이렇게 분리돼요. 이 뚜껑을 이렇게 되는 걸 뚜껑 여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하나씩 꺼내 볼게요. 이거는 초록색인데 약간 검은색처럼 보이네요.
내려줘.
어, 좀
정확히 여기다 보여. 여기, 여기 이렇게.
어, 검은색? 네, 화면상에는 약간 검은색처럼 보여요.
근데 청록색, 청록색.
청록색 같기도 하고. 어, 이거 무슨 가루인가 봐요. 스프 같은데. 약간 스프 같은 건데요. 사과 맛 가루라고 돼 있어요. 여기 일. 물 붓는 선까지 찬물을 넣고, 어, 찬물로 준비해주세요. 사과맛 스프를 넣은 후 사과맛 스프가 녹을 때까지 잘 저어줍니다. 튜브로 끝. 이게 튜브인가 봐요.
튜브 끝 부분을 그림과 같이 돌려서 떼어냅니다. 삼. 튜브 안이 액체가 한 방울씩 나올 수 있도록 튜브를 살짝 눌러줍니다. 일, 이 분 이후에 마시면 사과맛 알갱이가 씹힙니다. 어, 주의도 있네요. 주의는 일. 튜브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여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이. 만 오 세. 네, 저는 오 세가 넘어요. 이하 아동은 부모님이 함께 만들어주세요. 네, 저는 옆에 도우미가 있어요. 제가 처음 하는 거라서. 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준비가 다 됐는데요. 어, 여기 물 붓는 선이라고, 예, 여기 써 있는데요. 네, 여기 초점,
손 안에 넣어, 손 안에.
여기 초점 맞추고 올게요. 여기 보시면은 너무 투명해서 안 보이긴 한데, 이렇게 물 붓는 선이라고 딱 여기 점선으로도 되어 있고, 네, 여기까지 찬물을 넣어주셔야 돼요. 네, 꼭 찬물이어야 됩니다. 여기 물 붓는 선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전 딱 정확하게 부었거든요, 지금. 그다음에 여기 조리 방법 이를 보시면은, 아, 일을 보시면은 찬물 넣었고 사과맛 수프, 이게 사과맛 수프예요. 이, 이게 녹을 때까지 잘 저어줘야 돼요. 잠시만요. 아, 네, 추가 준비물이 생겼는데요. 손으로 뜯으셔도 되는데 더 예쁘게 자르기 위해서 가위를.
물에 안 들어가도록.
근데 물에 안 들어가도록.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뭐하냐고, 물에 들어간다고 이게.
네, 이렇게 잘랐는데요. 지금 향이 사과 맛이네요. 아, 사과 향이네요. 이렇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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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라고.
여기 지금 안에 이거 다 붓는 건가? 이거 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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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지금 색깔이 하얀색이에요.
바로.
네, 다 붓도록 할게요. 이거 왠지 물라스틱 같네요.
플라스틱에 붙였다.
어메, 흘렸다. 네, 이걸 처리하고 올게요. 네, 이제 이 티스푼으로 잘 저어주면서 이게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셔야 돼요. 네, 이거 저어주고 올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네, 이렇게 찍고 왔는데 진짜 하나도 없이. 근데 조금 저으시면은,
천오백 원.
근데 이게 가격이 조금 싸더라고요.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해요. 근데 저는 천육백 원에 샀나? 네, 그 정도에 샀어요. 이렇게 하여튼 다 녹, 녹여주셨으면은 여기, 여기 일 번은 했고 이 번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이렇게 튜브 끝부분, 어, 튜브, 네, 튜브. 네. 이게 튜브인데요. 여기 이걸 돌려서, 돌려서 떼는 거고. 이게 흘릴 수도 있어서 여기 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짜요. 이걸 짜는 건가 봐요. 한 방울씩 짜주세요. 쭉 짜면 약간 미역같이 나오나 봐요. 이거 한 방울 짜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한 방울. 어? 짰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데. 어, 이게 안으로 가가지고 뭐가 붙네요? 이게 떼야 할 것 같아요, 이거를. 오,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일단 다 짜주고.
일단 이거 많이 다 짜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짜주고 왔는데 하는 도중에 미역이 생겼어요. 왜 미역이 생겼냐면 너무 쭉 짜시면은 이게 미역처럼 나와요.
숟가락.
이제 숟가락으로 저어줄게요. 여기 숟가락으로 저, 저, 저어줘야 돼요.
내 그냥 줘.
어, 느낌이 그냥 물 젓는 느낌이에요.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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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약간 개구리 알 같은데요?
잠깐만, 잠깐.
보시면 개구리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이 젤리가 톡톡 터져, 터져요. 진짜 신비로운 맛인데?
마셔봐, 마셔봐.
한번.
저어서 마셔봐.
음. 좀, 어, 여기 미역, 이게 미역이에요, 미역. 이게 미역인데. 매매요, 약간 물을 흘렸네. 한번 많이 먹어볼게요.
저어서 마셔봐, 저어서.
저어서 마시면 더 맛있나 봐요. 음.
보여주라.
근데 이게 진짜 터져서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 안 터져.
진짜 맛있네요. 음, 이렇게. 이게 만드는 재미로 먹나 봐요. 진짜 맛있어요.
물이 더 맛있어, 물이.
근데 물이 시큼해서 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초록이었습니다. 안녕.